드래곤볼 슈퍼 그래노라 편이 진행되면서 예전에 보여줬던 버독 떡밥을 회수하는 듯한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기쁘면서도 또 슬프거든요. 아니 도대체 뭐가 기쁘고 뭐가 슬픈지. 그리고 드래곤볼 슈퍼 그래노라 편 다음 화에 버독의 이야기가 왜 중요할 수밖에 없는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구버독과 신버독 설정의 차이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시면 안됩니다. 중요한 요점도 함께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본격 10대로 돌아가는 보는 라디오. 안녕하세요, 일현장소의 우사기입니다. 여러분은 버독이라는 이름을 들으시면 가장 먼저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1번 프리저에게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사이어인, 2번 아들 오공을 지구로 보냈던 가족을 사랑한 사이어인. 아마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버독이라고 하면 손오공과 비슷한 얼굴을 하며 차갑고 전투를 즐기며 가족 따위 별로 상관하지 않는 그런 전형적인 사이어인이었습니다. 물론 신버독이라고 프리저에게 마지막까지 저항했던 사이어인이 아니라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우리에게 남긴 이미지는 가족을 사랑한 버독의 모습이 더 큰 것 같아요. 또한 구버독은 프리저와의 싸움에서 죽은 것도 아니고 에피소드 오브 버독에서는 버독이 과거로 타임 슬립해서 슈퍼사이어인이 되며 프리저의 조상 칠드까지 무찌르는 if 스토리까지 등장하게 되며 프리저가 두려워한 전설의 슈퍼사이어인은 구버독이 아닐까 하는 떡밥까지 뿌려서 정말 구버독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정도였습니다. 우선 저도 예전에 두세 번 정도 영상으로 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버독이 슈퍼사이어인으로 변신한 에피소드 오브 버독은 정사도 아니고 토리야마 아키라가 그린 것도 아니고 다른 작가의 손에 의해 그려진 if 스토리입니다. 만약에 버독이 죽지 않고 과거로 타임 슬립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하는 이야기죠. 이것을 우리는 흔히 이렇게 불러요. 에피소드 오브 비정. 그런데 여러분, 예전에 토리야마 아키라가 한 가지 떡밥을 뿌린 적이 있어요. 바로 드래곤볼 대전집에서 TV 스페셜 버독 이야기에 대해서 이런 코멘트를 작가는 날립니다. 나라면 절대로 그리지 않았을 이야기. 좋은 의미로 다른 드래곤볼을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맞아요. 나라면 절대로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생각한 버독도 드래곤볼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 토리야마는 은하패트롤 자코라는 만화를 정말 오랜만에 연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만화에서 처음으로 드래곤볼 마이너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토리야마 아키라가 생각한 버독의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애니메이션화 된 것이 여러분이 드래곤볼 슈퍼 브로리 앞부분에서 보신 버독의 이야기입니다. 토리야마 아키라는 정말로 자신이 생각한 버독을 그렸고 그 버독은 가족을 생각하는 버독이었습니다. 우린 이 버독을 신버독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분명 신버독은 그동안 토리야마 아키라가 말했던 사이어인 설정에 어긋납니다. 사이어인에게 있어서 가족은 큰 의미가 없으며 버독 역시도 형제가 있었겠지만 관심 없었겠죠 라고 토리야마 아키라가 인터뷰를 통해서 이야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 버독이 가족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그 이유는 의외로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드래곤볼 슈퍼 브로리 편을 보면 버독이 집으로 와서 아내 기네에게 인사를 한 후 라데츠를 물었고 그 다음으로는 손오공을 물었습니다. 가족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지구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퇴근한 아버지의 대사 같죠. 또한 드래곤볼 마이너스에서는 아들을 구한 버독에게 기네는 사이어인답지 않네 라고 이야기를 하자 버독이 이렇게 말해요. 너의 달콤한 병에 옮은 것 같다 라고 말이죠. 드래곤볼 슈퍼 브로리에서는 항상 전장 속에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 구하고 싶어진 걸지도 모르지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버독 역시도 본래의 모습은 그렇게 가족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전형적인 사이어인의 모습이었지만 기네가 버독을 바꿨고 거기다 전장 속에 뭔가 느꼈다고 말하는 것이 아무래도 이번 그래노라 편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번 드래곤볼 슈퍼 76화에서 모나이트가 과거에 사이어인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40년 전 시리알성이 공격을 받을 때 그래노라를 구해준 것은 다름 아닌 사이어인 버독이라고 말이죠. 40년 전이라면 그래노라 편 기준으로 손오공이 40살이 넘기 때문에 손오공은 이미 태어난 이후에 이야기가 될 것이고요. 추측이긴 하지만 버독이 말하는 기네의 달콤한 병이라는 것은 사랑을 말하는 것 같고요. 기네에게 사랑이라는 것을 배운 버독이 겁에 떨며 어머니에게 안겨있는 그래노라의 모습을 보고 기네와 카카로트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겠죠. 제가 왜 이번 영상 앞부분에서 다음 화의 내용이 정말로 중요하다 이야기했는지 눈치채셨나요? 버독이 정말로 그래노라와 그래노라의 어머니를 살려줬다며 간지 넘치는 구버독은 그냥 모조리 잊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뿐인가요? 에피소드 오브 버독은 if 스토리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존재할 수도 없는 망상의 스토리가 되어버리는 거죠. 와, 진짜 이렇게 다 가져가야만 했냐? 작가님 너무 잔인하십니다. 이미 프리저가 두려워한 전설의 슈퍼사이어인은 야못이라고 신과 신에서 새로운 사실이 공개가 되어 에피소드 오브 버독은 존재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해 주었지만 그래도 if 스토리로는 성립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 작은 희망까지도 토리야마는 지워버린 것이에요. 거기다 정말로 타이밍이 좋은 게 드래곤볼 슈퍼에 자신이 새롭게 생각한 신버독의 설정을 정사화시키려고 갑자기 등장시켰다면 구버독에 익숙한 대부분의 드래곤볼 팬분들은 아마 신나게 욕을 했을 거예요. 뭐야 이 갑분싸는 버독 가지고 도대체 뭘 한 거야? 제정신이야?
이건 버독이 아니라 버독! 정말 드래곤볼 마이너스를 본 일반 팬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래서 작가와 애니메이션 팀이 생각한 것은 신버독을 정사로 더 자연스럽게 편입시키기 위해서 인기 캐릭터인 브로리까지 함께 정사화시키며 어찌 보면 자연스럽게 브로리 이야기에 팬들이 정신없을 때 신버독이라는 숟가락을 밥상에 살짝 올려 놓은 것이라고 봐도 되겠죠. 정말 뭘까요? 당한 것만 같은 이 기분. 아직 100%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다음 드래곤볼 슈퍼 코믹스 77화의 전개로 구버독과 완벽하게 이별을 하느냐 아니면 조금이라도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느냐로 나뉠 것 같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드래곤볼 슈퍼 브로리의 구버독 팀원들의 모습이 잠깐 비춰졌거든요. 그래서 에이, 에피소드 오브 버독이 비정사라고 해도 구버독의 일부 이야기는 정사라고 봐도 되겠지 라고 작은 희망을 가진 팬들이 상당히 계셨는데 정말 아쉽게 될 것 같아요. 우리에게 구버독에 대한 작은 희망이라도 남겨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드래곤볼 GT도 그렇고 이번에 버독의 이야기까지 정말 작가님이 너무 잔인하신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구버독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구버독의 일부 스토리는 정사로 편입시켜 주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가족을 사랑하는 신버독 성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버독이 그래노라를 구해준 이유는 역시 기네와 라데츠 또는 카카로트를 떠올렸기 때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알고 싶습니다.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이 아직이시라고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한 멤버십 가입을 통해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일현장소는 작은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멤버십 가입이 채널이 성장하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주위에 드래곤볼을 좋아하는 지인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네의 대사를 보면 남자가 아이를 걱정하다니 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자 사이어인들은 남자보다 조금 다르다는 뜻일까요? 사이어인이라고 해도 여자는 모성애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부모의 곁을 떠날 때까지는 지켜주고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싶었어요. 그러니까 사이어인 기준에서 봐도 기네는 어느 정도 정상이라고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심각한 문제는 버독이죠.